오늘은 열두 돌과 믿음의 스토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무엇인지 뭘까요? 네, 신발 발자국입니다. 오늘 제가 경험했던 발자국에 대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 4학년 2학기부터 다니기 시작했었던 교회가 젊은이들의 거리인 서울 신촌에 있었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청년들이 1년에 한 차례씩 선교 찬양 축제라는 것을 했습니다. 어느 해인가 제가 기도팀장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맨 마지막 한 주는 여호수아 기도회로 하기로 정했습니다. 여호수아 기도회는 다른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했었을 때에 했었던 방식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루 한 바퀴 신촌 거리를 직접 돌면서 기도하다가 마지막 날에는 7바퀴 돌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전체 찬양 리더를 하는 자매가 딱 한 번 여호수아 기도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매가 찬양 축제에서 찬양을 인도하면서 발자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는 신촌에서 태어나서 신촌에서 자랐습니다. 신촌 거리에 수많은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 주에 딱 한 번 기도하면서 신촌 거리에 남겼던 발자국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발자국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부터 신촌 거리를 바라보는 자신의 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재미있게 노는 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르는 거룩한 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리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남긴 모든 발자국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발자국을 매일매일 남기고 싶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왜 이 자매가 남겼던 발자국이 달라졌을까요?
발자국에 담겨 있는 스토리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하나님과의 스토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품은 한 가지 꿈이 있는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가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새로운 스토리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온 가족 예배로 모여 있습니다. 사실 평범한 공간이죠. 또 평범한 의자에 우리가 평범하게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난다면, 하나님과 새로운 스토리를 경험한다면 이 공간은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되고 특별한 자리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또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모일 때마다 그런 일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돌 이야기거든요. 요단강에서 건져 나온 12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절에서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서울에 한강이 흐릅니다. 그래서 강남과 강북으로 가르는 것처럼 이스라엘에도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 바다로 이어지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과 요단 서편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런데 이 요단강은 비가 오지 않는 건기에는 폭이 30m, 깊이도 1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비가 오는 우기에는 폭이 1.6km에 깊이도 3에서 4m 정도로 깊어지고 물살도 엄청 세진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했을 이때에 건기였을까요? 우기였을까요?
네, 오늘 잠잠합니다. 우기였습니다. 그날 걸어서 요단강에 뛰어들었으면 아마 다 빠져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희한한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그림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넣으면 요단 강물이 멈춰서 옆으로 벽처럼 쌓이고 새로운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새로운 길로 건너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요단을 건너자마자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을 하신 거예요. 12명을 택하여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선 그곳에서 돌을 하나씩 택하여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2돌이 생겨났어요. 12돌이 아주 특별한 돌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12돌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했거든요. 오늘은 그 묵상한 걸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먼저 묵상했던 건 뭐냐면 이 12돌의 변화입니다. 사실 요단강에 수많은 돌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수많은 돌 중에 이 12돌이 왜 특별하게 되었을까요? 재료가 달랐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돌이 조금 잘생겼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면 다른 돌보다 훨씬 엄청나게 컸기 때문에 그럴까요? 다 아닙니다. 이 돌들은 그냥 다른 돌과 똑같이 평범한 그런 돌이었어요. 그런데 이 돌들이 특별해진 것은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스토리를 담는 그런 돌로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2명이 손을 내밀었을 때 버티지 않고 자신을 그 손에 맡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는 이 돌들을 묵상하다가요, 저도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제가 돌이다 이런 생각은 아닌데 이 돌과 제가 굉장히 닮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정말 촌놈이었죠. 그러니까 순천에서 정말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또 외모도 평범하고 그렇다고 뭐 엄청 뛰어난 것도 없는 평범 자체, 그게 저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이제는 목사가 돼서 이렇게 섬길 수 있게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이유는 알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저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이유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이 일방적인 선택하심 때문에 제가 엄청난 변화를 맛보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치 꽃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김춘수 시인이 이렇게 표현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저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한갓 몸짓에 지나지 않았던 평범하고 초라한 인생이 꽃이라는 특별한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저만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이미 했거나 아니면 지금 이런 변화를 맛보기를 원하니까 하나님이 이곳으로 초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우리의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 우리를 특별한 하나님의 스토리가 있는 인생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낱 몸짓에 지나지 않았던 인생이 꽃과 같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꿔주고 싶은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까지 우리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전까지 죄에 찌들어서 살아왔던지, 이전까지 불평, 불만, 원망, 염려에 사로잡혀 살아왔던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는 거죠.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집니다. 지금 하나님이 내미시는 손에 나를 맡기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이야기를 경험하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또 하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묵상했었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12돌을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예요. 6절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시니라. 왜 이 12돌을 선택했다라고 얘기해요? 전수하려고. 기적의 현장이 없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경험하지 못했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스토리를 전수해 주기 위해서라는 거죠. 12돌을 택하신 것은 연구하라는 게 아니고요, 안내하라는 것입니다. 12돌에 담긴 하나님의 스토리가 만들어진 그 기적의 현장으로 안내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도 하나님이 역사했던 그 현장에 가서 하나님의 스토리를 생생하게 맛보게 해주라는 거죠. 하나님의 스토리가 더 이상 부모의 이야기가 아니고 자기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저희 꿈은 방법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장을 경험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의미에서 매번 매번 하나님을 경험하는 현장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을 아이들에게, 누군가에게 선물로 전달하는 그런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때까지 지내왔던 교회의 사진들을 쭉 살펴보았거든요. 그러다가 눈에 들어왔던 사진을 한 장 골랐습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무슨 사진일까요? 특별 새벽 예배 때 사진입니다. 누군지 알겠어요? 우리 아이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특징이 뭐냐면 아이들도 현장에 참여하는 것이 익숙해진 교회예요. 특별 새벽 예배 때도 현장에 참여하죠. 금요 기도회 때도 현장에 참여합니다. 또 해외 선교를 가도 유아 유치부 아이들부터 다 가족들이 함께 참여하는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와서 뭐 해요? 새벽 예배에 오면 자거나 놀거나 또 간식 먹거나 나중에는 이제 간식을 나누어주는 일을 아이들이 담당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장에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것이 쌓이면 이 스토리가 나중에 자라났을 때 결정적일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힘있게 하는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아이들에게 주어야 하는 것은 잘하라는 조언이 아니고 현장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또 예배가 마치면 특별한 시간을 하게 되어집니다. 작년부터 저희가 특별한 시간을 갖는데요, 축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제 예배가 다 끝마치면요, 어른들은 앞문으로 쭉 빠져서 바깥으로 나가서 이 사진처럼 줄을 서시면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경험이 있으니까 벌써 나오려고 하는데 <laughs> 오늘은 깜짝 이벤트는 아닙니다. 이미 작년에 경험했기 때문에 나오면은 아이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소중하다, 존귀하다, 이렇게 떠들어도 귀하다, 계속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축복을 온몸으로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나하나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온몸으로 그렇게 우리를 축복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축복을 통해서 이렇게 비교 의식 속에 찌들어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아이들이 하나님의 존귀한 걸작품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음껏 축복하면서 축복하는 우리가 이미 그런 존재가 됐다라는 거예요. 12돌의 변화를 이미 우리가 경험했고 12돌의 사명을 우리가 지금 보이고 있는 하나님의 스토리를 먼저 경험한 사람이 됐다라는 이 은혜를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